안녕, 해비 친구들, 유라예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친구들, 이 소리가 들리나요? 헉, 천둥이 치나 봐요. 어? 토토토토? 비가 오나? 무슨 소린지 궁금해. 해빛이랑 유라랑. 아, 여기서 나는 소리였구나. 토토토토 소리가 나요. 둥둥둥둥 소리가 나요. 해비 친구들, 그럼 유라랑 한번 연주해 볼까요? 둥둥둥 두드려봐, 신이 나게 두드려봐, 쿵쿵쿵쿵 리듬 맞춰 큰 소리로 힘겹게. 콩콩콩콩 두드려봐, 재미있게 두드려봐, 콩콩콩콩 리듬 맞춰 작은 소리 예쁘게. 두드려봐, 신이 나게 두드려봐, 쿵쿵쿵쿵 리듬 맞춰 큰 소리로. 친구들, 유라 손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맞춰볼래요? 요술 마술 요술 마술 무엇이 있을까? 요술 마술 요술 마술. 짜잔! 봤어요? 다시 한번 쑥! 짠! 바로 콩이에요. 이 콩을 북 위에 떨어뜨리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한번 잘 들어봐요. 짜잔! 헉! 콩콩콩 소리가 나요. 다시 한번 콩, 콩, 콩! 한꺼번에 떨어뜨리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투두두두두두두. 우와, 마치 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 같네요. 이번엔 북 위에 콩을 올려놓고 한번 두드려 볼게요. 우와! 콩이 움직이는 게 보이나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와, 콩이 도망간다! 이번엔 이 블럭들은 지난번에 만났던 모양 블럭들이잖아. 이 블럭으로 연주를 해봐도 되겠어요. 지? 누가 먼저 해볼래?
내가 해볼게. 쿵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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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콩콩콩콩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쿵짝. 우와, 이렇게 블록이랑 북이랑 만나니까 다양한 소리가 나네요. 짠! 우와, 친구들, 여기 무엇이 있나요? 바로 엄마가 주방에서 사용하는 요리 도구들인데요. 이 요리 도구들도 다양한 소리를 가지고 있대요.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먼저 후라이팬! 후라이팬에선 어떤 소리가 날까요? 어? 딱! 우와, 한 가지 후라이팬에서 정말 다양한 소리가 나네요. 그리고 이 그릇에선 어떤 소리가 날까? 딱딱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은색 그릇에선 땡그랑 소리도 나고, 어? 여기 나무 도마가 있어요. 우와, 이렇게 주방에 있는 멋진 요리 도구들이 악기들로 변신을 했네요. 그럼 친구들, 이 요리 도구들을 가지고 유라와 함께 해비 친구들 노래 불러볼까요? 두드려봐, 두드려봐, 야! <laughs> 자, 와, 진짜 멋진 연주였어요. 이번에는 유라가 연주한 북에 쌀알이 튀는 걸 한번 그려볼게요. 톡톡 쌀알은 어떻게 튀어갈까요? 통통통 뾰족뾰족 착착착착. 우와, 이렇게 북에서 쌀알이 통통통 튀고 있어요. 알록달록 멋진 쌀알이 마치 폭죽같이 터지고 있어요. 우와, 예쁘다.
우와, 콩알이 엄청 멀리 날아가요. 슉, 슉. 피웅, 피웅. 우와, 마치 꽃잎이 흩어지는 것처럼 정말 예쁜데요? 우와, 이렇게 멋진 콩알이 튀고 있어요. 이 위에 진짜 콩알 한번 붙여볼게요. 검은 콩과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통통통 튀는 콩알도 콩! 뿅! 나도 날아갈 거야. 짜잔, 완성! 친구들 어때요? 콩알에 마치 날개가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콩알이 슝슝 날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오늘은 베이비 드럼과 여러 가지 도구를 가지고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 있는 도구들을 활용해서 멋진 연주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콕콕!